자, 사괘맞춤 쇠목 톱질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톱질을 할 때 이 쇠목 부분은요, 요 반턱 부분, 즉 바들장하고 어플장 요 반턱 부분을 먼저 톱질을 해서 끌질까지 다 완성을 한 후에 그 다음에 기둥이 들어가는 턱 톱질을 해줘야 됩니다. 턱 가공을 해줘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 여기 반대로 이쪽 턱 가공부터 먼저 해버리면 얘를 다 없애버리면 반턱에 요 먹금선이 다 없어져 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끌질을 못 하거든요. 가공을 못 하거든요. 그러니까 쇠목 가공할 때 1차 하셔야 될 부분은 반턱 부분, 바들장하고 어플장을 톱질을 하고 끌질까지 다 해서 완성한 다음에 그 다음에 기둥턱 가공을 해야 됩니다. 자, 반턱부터 톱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톱질은 항상 말씀드리지만 선이 보일랑 말랑. 예. 자, 요 정도가 보일랑 말랑한 상태입니다, 지금. 자, 이렇게 해서 톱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반턱 이렇게 하고요. 예, 돌려서 똑같이 보일랑 말랑하게, 쫙 보일랑 말랑하게 요 정도요. 자, 요 정도로 해서 톱질을 마저 해주고요. 네, 반대쪽도 됐고요. 네. 이렇게 1차 톱질을 해주고요. 톱질이 끝나면 이제 반턱 부분을 끌질로 마감을 해줘야 됩니다. 끌질을 할 때는 자, 물론 이제 여기 톱질을 한두 번 더 해주면 끌질하기 편한데, 요 반턱 부분 자체가 결 방향이기 때문에 살짝만 이렇게 쳐줘도 다 떨어져 나갑니다. 근데 조심해야 될 게 지금 이렇게 보시다시피 결이 이 상태에서 제가 반을 쳤는데도 이렇게 많이 떨어져 나갈 수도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사이드 결을 보시면 여기가 이렇게 안으로 깊이 들어가는 경우가 있거든요. 또 깊이 안 들어간다고 해도 많이 떨어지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쳐낼 때는 톱질을 이렇게 한두 번 더 해주고 쳐내면 훨씬 이게 부드럽게 나가기도 하고요. 많이 떨어지는 걸 방지해 줍니다. 그래서 톱질을 할 때, 끌질 하기 전에 톱질을 조금 더 여유 있게 해주는 게 좋습니다. 자, 마저 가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에 가서는 먹금선에 걸어서 그대로 내려주고요. 자, 반 했으면 반대쪽에서 똑같이 자, 1차 가공을 다 했고요. 1차 가공이 되면은 항상 물론 이제 뭐 정확히 수평으로 이제 하는 게 중요하겠지만 한다고 하더라도 약간씩 오차가 생길 수도 있으니까 꼭 끈을 집어넣어서 좌우로 흔들어서 다 닿나 꼭 확인을 해야 됩니다. 이게 안 닿는다면, 지금 안 닿는다는 거는 지금 보시다시피 닿지가 않거든요. 이 안 닿는다는 거는 여기에 이물질이 아직 남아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가공하고 나면 꼭 확인을 해서 마저 딱 정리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나중에 바들장하고 어플장이 정확히 맞게 되어 있습니다. 예. 자, 똑같이 넣어서 한번 이렇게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대보면 딱 닿는 거죠. 예. 아, 여기도 약간 있네요. 아직 조금 남아 있습니다. 여기. 그러면 조금만 더 가공을 하겠습니다. 미세하게 남아 있어도 반대쪽에는 많이 뜰 수가 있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다 완성이 됐고요. 또 넣어 볼게요. 자, 보시다시피 이제 다 닿는 거죠. 쫙. 네, 이렇게 닿아야 됩니다. 다 됐고요. 바닥이 됐으면 이제 톱질한 요 면도 봐야 됩니다. 요 면도. 지금은 제가 톱질을 이 먹은가를 딱 스치면서 쓸기 때문에 거의 남지 않았는데, 여기에 조금이라도 이쪽 면이나 이쪽 면에 조금이라도 남아 있으면 나중에 어플장하고 바들장이 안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 선도 만약에 확인을 해서 먹금선에 남아 있으면 끌로 다듬어서 완성을 해줘야 됩니다. 자, 이렇게 이제 반턱 부분 가공을 했고요. 이어서 기둥 턱 부분, 이쪽하고 이쪽 면 기둥 턱 부분도 마저 톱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둥 턱 부분은 깊이가 아까 8mm만 들어가기로 했습니다. 8mm. 그러니까 먹금선에 맞춰서 선이 보일랑 말랑하게, 자, 이렇게 보일랑 말랑하게 해서 8mm만 쓸어주고요. 자, 양쪽 확인하고 반대쪽도 보일랑 말랑하게 해서 이렇게 확인하고 똑같은 방식으로 이렇게 양쪽 사이드 기둥에 맞게 다 가공한 다음에요. 요 나머지 부분 있죠. 요 나머지 부분. 요 부분은 톱질을 여러 번 넣어줍니다. 끌질하기 좋게요. 아까 때 보다시피 이걸 자체를 그냥 밀어버리면 잘못하면 자기가 원하는 거 이상으로 가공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톱질을 한 2, 3mm 간격으로 여유 있게 많이 넣어줍니다.
이렇게 넣어주고요. 반대쪽도 같은 방식으로. 자, 이제 톱질이 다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끌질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끌질은 항상 반씩 반씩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서 반을 밀고 내려갈게요.
자, 이렇게 해서 양쪽 턱 가공이 다 됐습니다. 기둥 턱 가공이 다 된 다음에는 꼭 얘도 마찬가지로 끌을 집어넣고요. 꼭 대각선까지 다 확인해야 됩니다. 확인을 해서 선이 닿나 안 닿나, 끝에가 다 닿나 안 닿나, 양쪽 끝에가 다 닿나 안 닿나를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다 확인을 해서 닿나 안 닿나 확인을 하고 끝내도록 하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쇠목 1번 쇠목의 톱질과 끌질을 다 마쳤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하나가 완성이 됐고요. 요 사이즈는 보시면 1번하고 요거랑 같이 맞는 거거든요. 이렇게 지금 이런 식으로 딱 들어가게, 이렇게 딱 들어가게 맞아야 됩니다. 1번이요. 네. 자, 2번도 마저 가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